해봐, 또 해봐.
음.
<laughs> 하지 마까, 은gin아.
꼭지 가죽이 탔어, 어떡해.
다시 해봐. <laughs> 은gin아. 은gin이 왜 이렇게 이뻐요?
웃는, 웃는 건 어떻게 이렇게 하얗게같이 예뻐?
그러니까 이뻐.
<laughs>
저, 저 잠깐 이거 쓰고 가세요.
이게 그렇게 재밌죠?
아니, 괜찮아요.
아, 그 눈 안 봐, 눈.
참, 제가 따로 이거 하나라 좀 돌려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선수 번호가 없어서요.
<laughs> 그렇게 재밌죠, 이게? 이게 재밌죠? 이게 재밌죠? 이게 재밌죠?
제가 시간이 바빠서 얼른.
왜 토 냄새나?
우리 봐. 이모 손, 손 주세요.